남에게 주는 것을 기뻐하는 아브라함에게 정말 주고 싶었던 게 뭘까요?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그렇게 빚어 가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베풀 줄 아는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거예요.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리더로 삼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라는 말입니다. 결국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라고 할 때 이 복은 물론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복도 주시지만 그보다 더 귀한 건 뭐냐? 믿음의 조상으로, 믿음의 리더로 하나님의 역사에 귀히 쓰임받는 복을 주신다라는 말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 모든 분들이 이와 같은 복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